일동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또 덕산 우리 지점장님 이성자 지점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다음에 강태영 우리 전통시장 상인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봤어?
가셨어?
예.
아, 그 우리 최병일 씨는 계시나? 가셨어? 농협감사님 김영철 씨는? 네. 예, 강태영 씨하고 최병일 씨, 김영철 씨가 오셨다가 뭐 금방 행사 시작한다니까 갔답니다. 네, 내빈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총동문회를 개최 후 사 년 만에 제이 회를 개최하게 되어 감회가 깊습니다.
산상상공에 아침 해가 비추며 정답게 모여드는 슬기로운 친구들, 우렁찬 행진곡에 발을 맞추어 진리를 갈고 닦아 새나라의 일꾼으로 빛나는 전통 세워 고장의 햇불대리 사랑하는 우리들의 배움의 전당, 여기 중흥의 사명지는 월악 어린이. 박수!